개념 익히기 오 번. 어떤 식에 이 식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하니 뺐더니 마이너스 x 더하기 칠이 되었대요. 자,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여라. 자, 그러면 어떤 식부터 먼저 구해봐야 되겠죠. 어떤 식을 네모라고 두었을 때, 자, 이 엑스 마이너스 구를 더해야 할 것을 뺐다고 했어요. 자, 빼기 이 엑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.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점은 뭐다? 자, 식을 뺄 때에는 반드시 괄호를 붙여서 뺄셈을 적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했더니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이 되었대요. 자, 그러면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죠? 네모에서 이 식을 빼서 이렇게 나온 거니까, 자, 월, 어, 결과가 나온 요 식에다가 무엇을 이 엑스 마이너스 구를 덧셈을 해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주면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서 일 엑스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칠이랑 마이너스 구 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어요. 자, 어떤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였네요. 자, 이제 바르게 계산을 할 거예요. 자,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원래는 어떻게 하고 싶었다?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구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. 자, 동류항 계산을 해주면 삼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습니다.